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다음은 농업정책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김건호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발언석으로 나오셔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센터 2023년 제4회 추가경정 예산액은 기정 예산액보다 59억 9,447만 2천 원이 증액된 1,142억 8,223만 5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그럼 먼저 농업정책과 소관 2023년도 제4회 추가경정 예산 세출 예산을 예산 설명서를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농업정책과 제4회 추가경정 세출 예산액은 기정예산액 511억 8,155만 5천 원보다 19억 242만 2천 원이 증액된 530억 8,397만 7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먼저 예산설명서 313쪽입니다. 먹거리 통합지원센터 건립사업입니다. 먹거리 통합지원센터 건립지원사업은 금년도 3월 농식품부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5월에 1년차 국비 보조금 3억 원이 확정 교부됨에 따라 시비 7억 원을 매칭하여 사업비 10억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근본 먹거리 통합지원센터는 경기도 학교급식 물량 공급 확대와 향후 예상되는 용인 SK하이닉스 단체 급식 공급 기능을 통합하는 공공급식 시스템을 구축하여 2027년도까지 급식 인원 9만 3천 명을 목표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315쪽입니다. 대학생 1,000원의 아침 시범사업입니다. 대학생 1,000원의 아침밥 시범사업은 관내 한경대학교 학생에게 10월부터 12월 중 아침 식사를 1,000원에 제공함으로써 안성쌀 및 쌀 가공식품 소비를 유도코자 사업비 1,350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317쪽입니다. 농촌 관광 및 농업단체 농업경영 활성화 지원 사업입니다. 금년도 안성시 농업인의 날 행사 운영을 위하여 사업비 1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319쪽입니다. 공익형, 기본형 공익직불 시범사업입니다. 공익직불 신청 면적이 9,404헥타에서 8,925헥타로 579헥타 감소됨에 따라 다음은 예산설명서 321쪽입니다. 2023년도부터 정부의 식량 안보 강화 및 쌀 수급 안정을 위한 법률이 개정됨에 따라 전략작물 직불제로 확대 개편됨에 따라 밭농업 직불제 사업이 일몰되어 사업비 6,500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323쪽입니다. 친환경 농업 직불제입니다. 친환경 농업 사업량이 변경 내시됨에 따라 사업비 282만 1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5쪽입니다. 전략작물 직불제입니다. 정부의 법률 개정에 따라 밭농업 직불제 일몰 후 전략작물 직불제로 확대 개편되어 사업비 2억 1,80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327쪽입니다. 농수산물 원산지 표시 감시원 운영 지원입니다. 원산지 표시 감시원 도비 확정 내시 변경으로 감시원 2명이 추가 배정되어 사업비 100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9쪽입니다. 전통주 및 지역주 활성화 판매 촉진 지원 사업입니다. 금년도 경기도 신규 사업으로 경기미 소비 촉진을 위한 사업이 추가 확정됨에 따라 사업비 6,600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331쪽입니다. 죽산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입니다. 농촌 협약 사업의 일환으로 죽산면 복합 커뮤니티센터 건립을 위한 대상부지 도시관리계획 변경 및 도시계획시설 결정을 위한 용역사업비 8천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333쪽입니다. 농촌다움 복원사업입니다. 농촌협약사업의 일환으로 용설 저수지 생태쉼터 조성 및 덕산 저수지 수변 산책로 조성을 위한 사업비 7억 5천만 원을 증액 계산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335쪽입니다. 일반 농산어촌 개발 시설물 유지 보수 사업입니다. 미산 저수지 산책로 시설의 노후 및 유실에 따른 보수 공사를 위해 사업비 2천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337쪽입니다. 농어촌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 사업입니다. 농촌 협약사업의 일환으로 삼죽면 마전 1리 생활여건 개조 사업 추진을 위한 기본 및 세부 설계 용역 사업비로 8,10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339쪽입니다. 반환금 및 기타입니다. 농촌인력중개센터 운영지원사업 잔액 발생액 반환 등 29건의 국고보조금 반환을 위해 3억 3,471만 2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고 2022년 농민기본소득 지원사업 잔액 발생액 반환 등 32건의 시도비 보조금 반환을 위해 8억 3,308만 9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농업정책과 소관 2023년도 제4회 추가경정 세출 예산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건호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태근 의원님.
네, 정태근 의원입니다. 페이지 313쪽 먹거리 통합지원센터 건립 지원에 관한 질의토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먹거리 우리 통합지원센터 이제 운영이 되시면 요거 직영 계획이신 거잖아요. 요거 직영하실 계획 아니셨던가요?
예, 농업정책과장 윤성근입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먹거리 통합지원센터 건립은 저희 시가 직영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 직영하시게 되면은 추가 채용 계획이 어떻게 되시는지요?
지금 인력과 관련된 부분은 저희가 좀 그 지원센터 건립을 추진하면서 2024년도에 좀 종합적으로 인력 수급과 관련된 부분은 좀 검토할 예정입니다.
네. 네. 이제 지금 현재 보면은 로컬푸드가 한번 좀 고배를 마셨잖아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그 유통 쪽에 조금 더 이제 경험이 좀 많으신 분이 어쨌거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문도 좀 미리 많이 좀 구하시고 그 운영 체계 그 시스템 자체를 먼저 구축을 좀 하셔야 처음 스타트 할 때부터 마이너스 난 거나 이런 일들이 없게끔 좀 철저히 준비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질문 토록 좀 하겠습니다. 바로 페이지 315쪽 대학생 1,000원의 아침밥 시범 사업입니다.
보통 보면 추경에 이제 불효불급한 것들 이 올을 이제 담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제 천원의 밥상 지금 이제 500명, 500명을 13일씩 해서 2개월 이제 10월부터 이제 12월 31일까지 이렇게 하겠다고 하셨는데, 지금 이제 요게 되면은 10월, 11월, 12월이면 3개월이죠, 원래는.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사업 규모에 보면 13,000씩이죠? 네, 13,000씩. 근데 이제 2월로 하셨어요. 하신 거는 이제 요렇게 해주셨는데, 자, 이게 지금 불효불급하다고 생각하시는 거 우리 학생들한테 이제 시범사업을 해주면서 아까 이제 설명해 주실 때 이제 안성 쌀 판매 촉진을 위한 거라고 이제 해주셨는데 그렇다면은 불효불급까지는 아니죠. 이게 불효불급하려면 우리 학생들한테 이렇게 좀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아무래도 안성에 가니까 요런 부분이 좋더라. 이런 홍보적인 효과 우리 학생들 그 지원 이렇게 받기 위한 그런 것도 좀 여기 내포돼 있을까 싶어서 여쭤봅니다. 그런 건 생각 안 하셨고 그냥 쌀 소비 촉진만 여기에 포함된 건가요?
물론 이제 그 안성 쌀하고 그 쌀 가공식품에 대한 판매도 목적이지만 이 대학생을 상대로 해서 이제 그 홍보도 하고 온라인이나 그 오프라인 뭐 이벤트를 통해서 저희가 그 적극적으로 홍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이제 이 부분을 홍보하신다면 지금 이렇게 우리가 1,000원의 밥 아침에 식사 제공을 한다 해서 많이 이용하게끔 하는 그 홍보인 거잖아요.
네.
근데 이건 이제 우리가 얻어지는 이제 쌀 소비 촉진이고, 이건 이제 간접적인 걸, 아니 제가 이거 지금 이걸 봤을 때 이거 좋네. 간접적으로는 이건 우리 학생 유치하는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지금 좀 들어서.
네.
근데 이게 혹시라도 이 사업을 했을 때요, 문제는 전혀 없을까요? 왜 우리가 어디에 가면은 호객행위 못하게 하잖아요. 그런 거에 이거는 쌀 소비 촉진이다 해서 그런 부분에 전혀 문제는 좀 안 될까요?
그럴 우려는 없으십니까?
아, 예. 농업정책과장 유성근입니다. 그 의원님 말씀하신 뭐 그런 우려성은 좀 없다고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현재 한경대에서 이제 일일 급식 인원이 이제 한 1,300명, 1,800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그 13,000씩을 갖다가 이제 공급을 하게 되면 전체 한 7.21분 정도밖에 안 돼요.
네.
그래서 안 되고, 그리고 이제 한경대에서 기존에 이제 농식품부가 지원하는 이제 1,000원의 아침밥 이제 사업도 지원을 받았는데 정부 지원은 4,000씩 정도밖에 지원을 못 받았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래서 그거는 한 이틀 정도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금년에 시범적으로 요 사업을 추진해 보고 보면서 좀 학생들 아침 식사 문화를 좀 만들어내고 아울러서 저희 소장님 말씀하셨듯이 쌀 소비와 아울러서 뭐 저희 관내 쌀 가공식품 소비도 좀 늘리자는 그런 차원에서 추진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큰 우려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이제 농업정책과에서는 하셨을 것 같고요.
네,
이제 본 의원이 볼 때는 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 이제 입시 원서 쓸 때 아, 거기 가니까 아침밥도 해결되더라. 이 학교 이제 여러 학교 지원했을 때 이런 이제 시너지 효과가 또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본인 이제 봤을 때 그래서 혹여 다른 학교에서 이걸로 이제 약간 문제되는 부분이 없겠냐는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네, 네. 아울러서 한 말씀 더 드리면 이제 일식 지금 그 일식 기준이 대략적으로 한 4,000원 정도, 4,000원 내외인데 4,000원 기준으로 할 때 이제 저희 시에서 1,000원, 학생이 1,000원 부담하고 이제 학교 부담금으로 다 한 2,000원 가량 지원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아침 급식을 원하는 학생에 한해서 제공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우려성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럼 끝으로 한 가지만 더 질문 돌아가겠습니다. 페이지 329쪽입니다. 전통주 및 지역주 활성화 판매 촉진 지원 요 사업인데요. 이제 성립전이라 이게 이제 예산이 도비로 내려온 건데 지금 보니까 여기서 좀 질문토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두 개 양조장에 아마 시설하고 이제 그런 부분 지원되는 부분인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안성 이렇게 식당 같은 데 가보면 안성 막걸리가 현저히 적습니다. 안성 막걸리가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그 부분이 굉장히 적은데 거기에 보니까 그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하시냐면 안성 막걸리, 생막걸리는 이게 맛이 훨씬 더 좋은데 이제 유통기간이 짧지 않습니까? 생막걸리다 보니까. 그래서 그 단점이 있어서 안성 생막걸리를 못 놓고 그냥 다른 지역들 막걸리를 아예 안성 막걸리랑 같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안성 막걸리는 아예 안 보입니다. 다른 지역 막걸리들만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안성 막걸리 같은 경우 좀 이제 그 기간이 조금 길은 거, 그거 같은 경우도 이제 맛에서 조금 이제 떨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지원 판매 촉진하고 아무래도 뭐 막걸리가 소비가 좀 많이 된다면은 쌀 소비도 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생막걸리 그 이렇게 바꿔주는 거 있잖아요. 교환해주지 않습니까? 유통기간이 지나면은 교체해주는 거. 근데 요거를 교체해주는 게 유통기간이 지난 거 판매가 안 돼갖고 교체해주는 거 혹시 그 비용이 보존이 되십니까? 업체들이 그걸 보존을 해줍니까?
아, 저희가 그 부분은 보조 지원 없습니다.
아니, 업체에서는 해주시냐는 거죠.
그 관계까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러면은 관내 주류업체 두 개소에다가 사업에 대해서 이렇게 해 주시지 않습니까?
예.
지원을. 그러면은 나도 혜택을 받았으니까 그러면 안성에는 관내 업체들도 그 이제 판매 유통 이제 그 식당이죠. 요식업 업체들 막걸리 판매하는 이분들한테도 그러면은 이 지금 혜택을 받고 있는 이 두 곳도 그러면은 오히려 내가 받은 그 지원을 이렇게 좀 더 환원을 하는 차원에서 그 판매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그 교환해 주는 거에 대한 것이 무상인지 아니면은 일부 금액만 받으시는 건지 좀 파악을 하시고 그 부분이 그분들도 돈을 버시고 우리가 직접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기업이 따로 있는 거지 별도로.
네, 예.
그렇다면 지원해 주셨으니까 그 기업도 지원받은 것만큼 또 환원하는 차원에서 또 이제 그 요식업 그 해당 업소들한테 어떤 식으로 좀 혜택을 주실 건지 요 부분도 좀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그 부분은 좀 놓치지 말고 체크하셔가지고 꼭 좀 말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중에 파악하시고 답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관실 의원님.
네, 이건실 의원입니다. 333페이지에 지금 농촌다운 복원사업인데요. 예, 한국농어촌공사 위수탁으로 하는 건데요. 그러면 이게 시비를 들여서 저희가 공사를 하는 건가요? 아니면 농어촌공사에서 공사를 하게 되는 건가요?
예, 농업정책과장 윤성근입니다. 이 사업도 한국농어촌공사에 위탁해서 사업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직접 안 하고 위수탁하는 이유가 뭔가요?
요 사업은 이제 농촌 협약 사업 중에 이제 그 협약 사업 일환으로 추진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농어촌 그 정비법에 의하여서 사업이 추진되는 거는 그 대부분 그 한국농어촌공사에 위수탁해서 협약 저기 그 사업 시행하는 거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농어촌공사에서 공사를 하겠네요?
네네.
그러면 공사 관리 감독은 누가 하나요?
그 감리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그 최종적으로다가 사업 준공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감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번 얘기를 드렸었는데 이제 여기 이제 뒤에 보니까 이제 경사면 데크 그리고 수중 데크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밑에 나와 있는 게 이제 시공 방법 변경으로 사업비가 증가가 됐다고 그러는데 이게 뭐 때문에 이게 증가가 5억 정도가 된 걸까요?
요거는 담당 팀장님께서 답변 좀 해주시겠습니다.
네.
네, 농촌개발팀장 신문식입니다. 이건 당초에 저희가 그 경사면 쪽으로 해서 그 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해서 저희가 그 산책로를 갖다 조성할 예정이었는데 이 지금 암질 자체가 화강암이 아니라 여담이어가지고요. 화강암이 아니라 풍화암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공하기가 어려웠고 그다음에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어서 저희가 바지선을 띄우는 방법으로 좀 변경하다 보니까 사업비가 많이 증액이 됐습니다.
기존에는 지금 이제 7억 5천인데 이제 두 배가 올랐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이 사실은 12에서 추가가 되는 건데 이런 내용들은 미리 좀 설명 좀 해주셨으면 좀 좋았을걸요. 이게 뭐 저희가 받은 뭐 도면이라든가 뭐 이런 내용들이 전혀 없어서 뭐가 추가된 건지를 전혀 알 수가 없어서요.
네, 현재 기본 계획을 지금 수립하고 있는 중이고요. 거기서 나온 사업비 사항에 대해서는 저 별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12가 먼저 12를 먼저 선투자하게 되면 70%를 갖다가 국비가 지원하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수중 데크하고 경사면 데크가 있는데 제가 이제 이거를 왜 얘기를 드리느냐면 지금 이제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는 게 우리가 이제 호수 관광 개발하면서 얘기를 드렸었던 부분인데 물가에 있는 데크하고 길을 걷는 데크는 조금 달라야 되겠죠, 재질이. 근데 재질이 항상 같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벌써 공사한 지 1년 정도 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중간에 막 부서지고 안에가 썩고 이러는 것들이 많아서 기존에도 제가 질문을 드렸었던 부분이 뭐였냐면 이제 농업정책과에는 얘기를 안 드렸습니다만 이제 다른 과에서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 이제 합성 데크를 좀 사용하는 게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제 물에 닿는 부분이 아무래도 방부목 같은 경우는 금방 썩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보완을 해야 된다. 물론 시공비가 조금 더 듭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적인 측면, 특히나 이제 물가에 있기 때문에 특히 저수지 같은 경우는 이 데크를 잘못 뒤져서 넘어지는 사태가 오면 어렵게는 뭐 물속까지 들어가실 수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 번 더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이제 합성 목재 데크를 이제 보통 이제 많이 사용을 하니까 목재가 들어가서 사실은 물에 썩고 이러는 부분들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합성 데크가 있는데 이제 이거는 목분 외의 재료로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일반 방부목보다는 훨씬 더 단단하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재질에 대한 부분을 기능의 차이에 따라서 좀 넣으셔야 되겠다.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그 부분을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십사 하고 제가 얘기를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최승혁 의원님.
네, 최승혁 의원입니다. 저도 대학생 1,000원의 아침밥 시범사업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저희 질병관리청에 따르면은 2022년 기준 20대 아침 식사 결식률이 53%라고 합니다. 최근 물가 상승으로 식비 부담이 커지면서 청년들과 학생들이 식비 지출을 줄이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작년 정부가 28개교 설문조사 결과 98.7%가 사업이 계속됐으면 좋겠다라고 응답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안성도 시범사업 후에 학생들과 농민들 의견 듣고 종합해서 설문조사를 꼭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설문조사를 꼭 해주시고요. 의원님들한테도 결과 보고를 좀 해달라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이 정부에서는 내년, 내후년 계속해서 이 사업을 확대시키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저희 안성도 정부 지원을 지금은 12로 하지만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고 보는데 과장님 이게 가능한가요?
아, 예, 농업정책과장 윤성근입니다. 지금 저희가 내년도에는 지금 국도비 지원을 지금 내시가 나면 지금 정부에서 검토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내시가 나면 저희가 국도비 지원을 받아서 요 사업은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정부 예산이든 뭐 도 예산이든 받아서 저희 청년들과 학생들이 뭐 아침 식사 정도는 결식하지 않을 수 있게 우리 과장님, 소장님이 잘 신경 써주시고 사업 확대의 필요성이 이건 다분하다 이렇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시는 의원님 계십니까? 네, 황현희 의원님.
여기 보면 공익직불금도 있고 밭농업 직불금도 있고 친환경 농업 직불금도 지금 국비로 전액 드리고 있는데 저희 안성이 이 직불금 나가는 추이가 어떻게 되나요? 점점 느는 추이인가요?
아, 예, 농업정책과장 윤성근입니다. 지금 공익직불금은 전체적으로 이제 종류는 여러 가지인데요. 전체적으로 지금 그 예년하고 비교했을 때 직불금 금액적인 면에서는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금액이 줄고 있나요?
예, 예.
신청 농가 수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신청 농가는 최근에 그 기본형 공익직불금 신청하는 그 대상이 조금 확대돼서 현재는 농가 수는 조금 증가된 상황입니다.
신청 대상 농가 수는 늘었는데 금액 자체는 줄어드는 건가요?
예, 예. 왜냐하면 이제 그 각종 개발 등으로 인해 가지고 농지 면적이 감소되고, 그다음에 그 어르신들 노령화로 인해 가지고 좀 은퇴 농들이 좀 늘다 보니까 좀 그 직불금 면적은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이게 지금 187억이 들어가는데 기본형 공익직불금은 이게 신청 농가 수가 얼마나 될까요?
현재 그 금년도 신청 농가 수는 한 12,000 농가 정도 됩니다. 예, 예.
12,000 농가. 그러면 농가당 평균 한 200만 원 안쪽으로 받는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대부분 저희 시의 그 농가당 그 경작 규모가 뭐 한 1.2헥타 정도밖에 평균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 직불금 수령 금액은 적은 편입니다.
네, 평균 1.2헥타르 정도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혹시 그 부정수급 조사 이거를 매년 하는 건가요?
저희가 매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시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도 이제 부정수급자 저기를 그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주기적으로 하고 있고 그 거짓이나 아니면 경작을 안 해서 이제 그 발각되는 경우에 저희가 수시로 그 부당 수령금을 회수하고 있습니다.
적발되는 사례들이 계속 있긴 있는 건가요?
지난해에 4건 있었고요. 네.
그 친환경 직불금은 추이가 어떤 건가요? 이거는 좀 늘고 있나요? 신청자
친환경 직불제는 지금 그 면적이 감소되고 있는 여건입니다.
액수 자체도 감소되는 거라는 말씀이시죠?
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게 농촌다운 복원 사업이 이게 원래 정부 국고 보조 사업이었는데 그냥 지방에서 하라고 이렇게 또 한 건가요?
지금 요 사업은 그 원래 국고보조 사업이었는데 그 농촌협약과 관련해서 우선 소요 사업비를 11호 우선 부담하고 사업이 종료된 이후에 70%를 국고로 보존받는 사업입니다.
아, 그럼 지금 전환사업 재원 보존금이라는 게 안성시에 이렇게 조성이 돼 있는 건가요?
예, 지원이 됩니다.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저도 한번 할게요. 이거 농촌다운 복원사업, 이거 농어촌 공사에 위수탁 주는 거죠? 저번에도 제가 한번 저기 미양면 말씀하셨지만 이게 위수탁을 줘도 시에서 정확하게 관리 감독을 해야 하자가 안 생기거든요. 하자가 안 생기도록 시에서는 잘 관리 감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하여튼 뭐 우려하시는 바대로 저희가 그 관리 감독을 좀 철저히 해서 저희가 목적한 대로 사업이 좀 완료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시죠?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농업정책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